한번 합니다. 시작!
하실 때는 영상이 조금 더
아싸! 한 번 더 시작! 아싸! 어이구, 너무
네, 그래 합니다.
네, 그런 식으로 해서 사용을 해주시면
잘하셨어요. 자, 요새 오늘 이제 이렇게 수업을 시작을 했는데 우리가 수박을 먼저 먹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갖고 내가 우리 손주들한테 어르신들 단백질을 엄청 중요시 여기거든요. 예, 엄청 중요시 여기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한 분이 그래, 한 분이 의사 선생님 자시는데 안 먹으려고 하거든.
수박을 먹기 전에 반짝반짝 작은 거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반짝반짝.
그럼 다른 거 드립니다.
요거 반짝반짝 작은 별 있죠?
계란을 드릴 때도 있고.
자, 그걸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시작!
그런 식으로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그게 가장
예, 예.
비치 동쪽 동쪽 하늘에서 서쪽 서쪽
그러니까 이 부분을
네, 네.
하늘에. 어이, 너무 잘하시네.
네, 네.
반짝반짝 작은 별
네.
성함이 드리면 라인
아름답게 비치. 옳지. 박수 두 번 아싸 이렇게 한번 합니다. 시작! 레디 아싸! 옳지. 주먹을 꼭 쥐시면 여기 소화가 잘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한 번 더 하실게요. 시작! 레디 아싸! 어이구, 너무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반짝반짝 꽝꽝꽝 요거 소화 잘 되게 한번 하실 거예요.
체크.
꽝꽝꽝 두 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반짝반짝 시작! 반짝반짝 꽝꽝꽝 한 번 더 시작!
아, 그렇구나.
반짝반짝 꽝꽝꽝. 자, 요건 이제 올라올 거예요. 이렇게 올라와서 요거는 쿵쿵쿵 한번 해봅니다. 반짝반짝 쿵쿵쿵 두 번 시작! 반짝반짝 쿵쿵쿵 한 번 더. 반짝반짝 쿵쿵쿵. 옳지, 너무 잘하셨어요. 자, 이제는 발바닥에 혈자리 자극하기 위해서 팡팡팡 하실 거예요. 자, 반짝반짝 팡팡팡 요거 두 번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운영하시는데 조금 연관 부분에서 하시는
자, 이렇게 시작!
먹는 부분에서는 우리는 단백질을 한 단백질 항상 오거든요.
반짝반짝 팡팡 한 번 더. 반짝반짝 팡팡팡.
근데 단백질이 약간 부족하다 싶으면 거기에다 조금 하시더라고요.
옳지. 박수 치고 야 합니다. 시작! 박수 치고 야! 한 번 더 시작! 박수 치고 야!
이렇게 그래서 그거는 우리가 먹기에 조금 그래도 어른들한테는 어른들은 자시거든.
오. 자, 이제는 수박을 한번 드시고 하시겠습니다. 자, 수박 건강박수 한번 하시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른들은 그냥 만약에 시락국이면 시락국에 뭐 평소를 넣어.
수박이 어떻게 생겼어요?
우리 하고 그리고 이제 예, 그리고 이제 뭔가 약간 조금 또 조금 부족하다 싶을 때는 이제 우리 어머니들이 옛날에는 평상시 잘 드시다 오늘 조금 부실했다 싶으면 항상 부실한 거예요.
옳지, 수박이 요리 생겼죠? 자, 오늘 이제 수박을 이만한 걸로 사왔네. 자, 수박을 맛있겠지? 옳지. 수박이 색깔이 무슨 색깔이에요? 옳지. 안에는 꼭다들이 하고 바깥에는 무슨 색깔이에요? 옳지. 파란색이죠.
그 말 듣기가 싫은 거예요.
파란색. 그리 그리 갖고 그제? 그 다음에 요새는 금수박이라고 그 메론 수박 같은 거 노란 것도 있어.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조금 부실했다면 그러면 같이 넣어도 우리가 김이랑 딱 사다 놓거든요.
안에 노란 거 있어.
예. 바깥에 또 노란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더 있죠.
한 그릇 딱 데쳐놔도 그러면 조금 낫고 제 마음은
그게 뭐 있나요?
그런 부분들이
약간 새까만 거.
그렇게 합니다.
검은 수박도 나온 거예요.
혹시 오시는 분은 그
아, 조그만 것도 나온가?
예.
이전에 왜 이전에 냉동으로 해가지고
그러니까 그 초록색이 파란색이
그러니까
했고 이번에는 이제 아예 그냥
하나 나오고 줄 거인 거. 그
예, 예, 매일
다
다음에 금 색깔이 노란 색깔,
오니까.
둘 중에 어느 게 좀 더 괜찮으세요?
황금 색깔이 수박이 또 있네. 그 다음에는 약간 까만 거.
매일 오는 거는 뭐랄까
그게 그렇게 달대요. 수박이.
냉동 오는 거는 우리가 항상 끓여야 되잖아요.
까만 게 선생님 그 되게 달고 진짜 설탕처럼 달더라고.
자기들은 중탕하라거든. 조금 중탕하면 내일 안 되지.
그래서 우리는 오늘 수박을
그러니까
끓여야 되거든.
한번 드셔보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지금 그래 그거는 이제 우리가 경기도에서 와서 전국지가 다른 데라.
그래도 우리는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파란 수박이 안 맛있겠네, 그죠? 자, 이렇게 운동하시게 수박 건강박수 하면 야 한번 해봅니다.
근데 예, 우리 지금 여기는 경기도 사람이 되다 보니까 우리 어머니
수박 건강박수 야!
한 번 더 시작.
입맛이 또 달라.
대박이다.
야!
그리고 우리 그때 경기도에서 오는 거는 젓갈을 많이 안 쓰대.
잘하셨어요. 자, 요거 이제 수박. 크게 팔을 벌려갖고 수박 세 번, 박수 세 번 한번 해봅니다.
우리는 여기서 이제 김치를 딱 담아오면 우리 어머니들이 요 사람들은 젓갈이 없거든요.
시작. 수박, 수박. 한 번 더.
경기도는 그런 잘 안 먹어요.
수박.
근데 그 어머니들이 더 잘 잡어.
박수 세 번 시작. 짝짝. 오, 잘하셨어요.
그리고 또 우리 입에도 맞아.
자, 이번에는 그 수박을 하면
<laughs> 그거는 있어.
맞아, 맞아. 이게 지역마다 또
이게 어떻게 해야 돼요?
응, 응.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너무 잘하셨어요.
지역마다 다르니까.
잘라야 돼요.
특히 경상도는 또 경상도 특유의 맛이 있잖아.
잘라는 거 세 번 한번 해봅니다. 시작.
그런 게, 여기 오는 거는 김치를 딱 담아서 딱 젓갈 딱 넣어갖고, 그래서 소금을 살짝 먹어봅니다.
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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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짝. 옳지. 어이구, 너무 잘하셨어요.
그 차이가 있어요.
자르고 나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예, 그 차이가 있고, 그리고 이제, 따로 절편이 회무침을 해올 때가 있거든.
옳지, 먹어야지, 먹어야지. 너무 잘하셨네. 자, 요거 이제 팔을 흔들으셔가지고 팔 운동 하시게 할 거예요. 먹고 먹고 세 번 팔을 이렇게 흔들어서 팔 운동 하시게 한번 해봅니다.
회무침을 한 한 며칠에 서너 번인가 먹어봤는데, 그걸 그분들은 내가 먼저 먹어봅니다.
먹고 세 번 시작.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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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짝.
확실하게.
옳지. 어이구, 잘하셨어요.
그리고 뭔가
차이가 있어.
수박을 드시고 나면 요만한 거 새까만 게 뭐가 있어요?
약간 조금 불안하나 이런 게 있으면 내가 먼저 먹어봅니다.
맞아요.
딱 오면은 우리가 식구들 벌써 왔거든.
씨를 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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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
그러니까 먼저
네, 맞아.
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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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 세 번 하신 거예요.
먹어봅니다. 먹어보고 그래갖고 이제 어머니들 줘봅니다.
태, 태. 태, 태 하시면 우리 몸에 산소가 나가기 때문에 나쁜 산소가 빠지겠죠.
그 얘기 하시니까 갑자기 생각난 게 저희 배달 오는 게
그래서 태, 태 하는 거예요.
음,
태, 태 세 번 한번
플라스틱 통이잖아요.
예,
그래서 거기에 이제 뜨거운 거
해봅니다. 시작. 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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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
응, 응,
한 번 더.
그런 회로가
태, 태.
예, 음,
옳지. 박수 세 번 시작.
와야 되는데
음,
자, 자, 자. 옳죠.
그 뜨거운 게 같이
요렇게 하신 거예요. 자,
음, 음, 음.
놔두면은 진짜 상할 수도 있는 부분이잖아요.
이번에는 이제 처음부터 쭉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자기들도 생각을 해갖고, 만약에 뜨거운 거 밑에 두고 위에는 김치
괜찮다, 자, 수박 세 번부터 시작.
아, 다
같은 걸 넣고 보온을 해도,
수박, 수박,
하시는
탕이나 해도 약간 불안하다.
수박, 자, 자, 자. 자르고 시작.
불안하지 않고, 내가 먼저 먹어봅니다.
손 담궈갖고 요렇게 팔 운동 하신 거예요.
먼저 하면은 먼저 안 하실래요 하시면은 국 같은 거라든지 햄 그런 걸로 이제 오고
시작. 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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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옳지. 그 다음에 먹고, 먹고,
음,
저희는 어쨌든 고기랑 고기 따로
먹고, 짝, 짝. 옳지. 어이구, 잘하셨어요.
음,
배송은 되냐
자, 이제 씨 뱉겠습니다.
음,
태태 시작.
그렇게 한 번 여쭤보시면
그래, 그래 말해줘야 돼.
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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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 한 번 더.
만약에 따다든지 그러면은
태, 태, 태. 박수 세 번 시작.
음,
짝, 짝. 옳지. 어이구, 잘하셨어요.
안전상의 문제가 있으니까
자, 이번에는 요거 몇 번이에요?
그렇게
그렇게 하라고.
옳지. 두 번을 한번 하실 거예요. 자, 수박 이렇게 팔을 쭉 벌리셔갖고 팔을 넣어 수박
이게 조금 더 따로 하시니까
예, 조금은 맛 면에서 그래도 있어요.
시작. 수박, 수박. 자, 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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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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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해오시는 거 식어서 맛이 좀
아, 나물 같은 경우는 냉장고 바로 넣고, 나물 만약에, 뭐, 만약에 돼지고기 조금을 해왔다.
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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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그렇죠. 오, 잘하셨어요. 자, 요거는 또 몇 번이에요?
예, 예.
옳지, 한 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약간 다시 좀 그려줘요.
수박부터 시작.
다시
수박.
응.
조금 있다가
자, 그 다음에요.
자기들은 왜냐면 아침에 해갖고 미리 다 싸갖고 다 배달하거든.
자르고, 자, 먹고, 먹고, 자, 태, 태,
식어요. 그럼 바로 다시
그리고 저기
태, 자. 옳지. 오, 잘하셨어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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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자, 요게 뭔지 이제 말씀을 하나 해보실게요. 자, 요거 뭐예요?
근데 다른 데는 이제 이렇게
옳지, 수박. 그 다음에 요거는요?
옳지. 요거는요? 옳지. 자, 요거는요?
밥을 하면 안 돼.
옳지.
아니, 쌀을 다 씻어 오면은 조금 더 눌려버리고.
탭 탭. 자, 박수 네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옳지.
밥이 오면 전부 다 식어버려.
오, 자, 너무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빨리 한번 해보실 거예요.
맛이 떨어지잖아.
다른 데서는 어쩌던 거야, 이걸 밥을.
빨리. 수박, 수박, 수박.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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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한번 해봅니다. 자, 준비됐다면 됐다 한번 합니다.
그래도 하지 말라 저도
준비됐다!
맞아요.
옳지. 됐다 한번 합니다. 시작.
다른 데도 보면 쌀을 버린다더라고.
됐다! 옳지. 어이구, 잘하셨어요. 자, 수박을 해보실게요. 세 번 시작. 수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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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짜.
다른 나는 수박을 드리는데,
옳지. 자르고 시작. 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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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짜. 옳지. 오, 잘하시네.
다른 데도 보면 쌀이 가는 것 같더라고요.
자, 먹고 세 번 시작.
밥이. 하시게요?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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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짜. 옳지.
쌀 문제는
오, 잘하셨어요. 자, 탭 탭 세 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막
탭 탭 시작. 탭, 탭, 탭.
정 그냥 안 되겠다 하면은
탭, 탭. 한 번 더.
오래 다 근데 어머니들이
탭, 탭. 옳지. 박수 세 번 시작. 하나, 둘, 셋. 아, 너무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요거 몇 번이에요?
우리 어머니들은 보시다시피 재산이 없지만 다 그죠?
옳지. 쭉 따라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빨리.
잘 처먹어.
수박부터 시작.
그래서 딱
수박, 수박, 자, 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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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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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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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쭉.
밥이 식었는데 엄마가 뭐라 하노?
인지가 안 그래도 너무 영향을
오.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수박부터 시작. 수박, 자, 자르고, 자르고, 자, 먹고, 먹고, 옳지, 탭, 탭, 자, 자, 옳지. 오. 자, 뭐가 뭔지 말씀을 해보실게요. 이게 뭐예요?
엄마가
옳지. 요거는요? 옳지. 요거는요?
다 했으니까 이제.
예, 예.
옳지. 그 다음에요? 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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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탭. 박수 네 번. 하나, 둘, 셋, 넷. 옳지. 와. 이제 수박 드셨네.
그러면 바로 시작할게요.
수박 맛있죠?
바로 제가
옳지. 수박하면 우리 수박 그 밭에 가면 노란 거 요만한 거 있죠? 요거 뭐예요? 옳지. 노란 거 조그만한 거 요런 거.
오늘 졸업
옳지. 참외.
예.
우리 언니가 또 졸아서 또 말하 참외는 또 이제.
그건 이제 시작할게요.
언니가 너무 잘했어. 참외예요.
네네.
참외도 한번 하실 거예요.
감사합니다.
네.
자, 이 손을 이렇게 하셔서 운동하시게 할 건데 여기는 참외.
어르신들 교육을 아마 저희가 6월에 중순이나 말쯤 할 것 같아요.
참외보다 좀 더 큰 게 메론. 메론도 맛있죠?
교육은 어떤 교육인데요?
자, 그래서 한번 하실 거예요.
이번에는 이제 수박 김치 만들기 이래가지고 김치 만드는 건데 이제 수분서 물 섞으면 거기에
자, 여기는 참외, 여기는 메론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외 세 번 시작. 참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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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짝, 짝.
이거 막 해갖고 네, 통화해갖고.
메론 시작. 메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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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짝.
감사합니다.
옳지. 자, 두 번 한번 해보실게요. 참외 시작. 참외, 참외, 짝, 짝. 메론, 메론, 짝, 짝. 옳지. 자, 한 번 더 해봅니다. 시작. 참외, 짝. 메론. 옳지. 오, 이거 너무 잘하시네. 참외, 메론 시작. 참외, 메론, 짝, 짝. 옳지. 오. 자, 이번에 빨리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빨리도 이제 두 번 안 해보실게요. 두 번. 참외, 메론 시작. 참외, 참외, 짝, 짝. 메론, 메론, 짝, 짝. 옳지. 한 번 시작. 참외, 짝. 메론, 짝. 여기 뭔지 한번 말씀해 봅니다. 여기 뭐예요?
옳지. 여기는. 옳지. 어이구, 잘하셨어요. 박수 두 번 시작. 옳지. 아, 옳지 한번 해봅니다. 시작. 옳지. 한 번 더 시작. 옳지. 야, 오늘 과일 너무 많이 드셨네. 많이 드시니까 배부르죠? 이제 배부르십니다. 헛 배고 부르지. 자, 그래서 이제는 운동을 하실 거예요. 자, 어떻게 하냐? 꿀맛이라는 게. 수박이 굉장히 꿀맛이죠. 자, 그래서 꿀맛이라는 노래를 한번 할 거예요. 자, 꿀맛이 어떻게 하나 저 따라 이제 동작을 한번 배워보실게요. 자, 이리 보아도 내 사랑 얼씨구 좋구나 좋다 좋아. 요거 한번 해봅니다. 자, 따라해 보실게요. 시작. 이리 보아도 내 사랑. 두 번. 얼씨구 좋구나 좋다 좋아. 저리 보아도 시작. 저리 보아도 내 사랑 꿀맛 같은 내 사랑. 옳지, 너무 잘하셨어요. 자, 그래서 동작을 이제 배우셔서 운동하시게 할 텐데 오른손 왼손을 같이 안 쓰고 하나씩만 쓰면 우리 뇌 기능에 더욱 이렇게 활성화된대요. 자, 그래서 오른손 왼손 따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손 들어보실게요. 자, 요거를 앞으로 요렇게 하실 거예요. 네 번 올라가 봅니다. 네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요거 하늘 보시고, 하늘 보시는 이유는 허리도 쫙 펴주갖고 허리에 그렇게 좋대요. 자, 그리고 요 소화도 쫙 되게 쫙 펴주는 겁니다. 하늘 이렇게 해서 네 번 한번 돌려보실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옳지. 자, 반대도 한번 하실게요. 자, 반대도 여기 네 번 올라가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늘 보시고 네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옳지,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도 오른손 네 번 시작. 여기 이렇게 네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여기 동그라미 네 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반대도 한번 해보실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동그라미 시작. 하나, 둘, 셋. 옳지. 오, 이거 너무 잘하셨어요. 자, 그래서 이제 이리 보아도 내 사랑 얼씨구 좋구나 좋다 좋아. 저리 보아도 저리 보아도 내 사랑 꿀맛 같은 내 사랑. 옳지. 요거 이제 한번 하실게요. 자, 노래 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옳지. 자, 박수 10번 한번 치겠습니다. 박수 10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옳지. 한 번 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싸, 잘하셨어요. 자, 노래 틀고 한번 해볼게요. 자, 갑니다. 자, 소리 올리겠습니다. 이리 와라, 이리 와라 내 사랑.